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르네상스의 서막이 되었던 천사백일 년의 공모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공모전은 피렌체 성요한 세례당의 북문과 이어서 동문을 완성하는 것이었는데요. 그래서 제목을 천사백일 년의 공모전과 세례당의 문들이라고 붙여봤습니다. 여기서 잠시 피렌체에서 세례당이 중요한 이유는 세례당의 주보성인인 세례자 요한이 피렌체의 주보성인이기 때문입니다. 세례당에는 문이 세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인 남문은 천삼백삼십 년에서 삼십육 년에 그리스도와 세례자 요한의 생애를 주제로 안드레아 피사노가 완성을 했지만 북문과 동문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따라서 천사백일 년의 공모전은 나머지 두 개의 문을 완성할 작가를 선정하는 공개 경쟁이었던 것입니다. 당시의 공모전은 그 자체가 엄청난 파격이었습니다. 그때까지 종교예술은 배타성과 보수성을 특징으로 하고 있었고, 그래서 검증되지 않은 장인에게 결코 일을 맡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미술사학계에서는 이 공모전을 진정한 의미의 르네상스가 시작된 해로 보는 것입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문화혁명이 일어나는 다음 공모전인 천사백십팔 년에 꽃의 성모 마리아 대성당 돔 공모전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사실 공모전이 있기 한 해 전에 피렌체에는 다시 페스트가 덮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벌써 오십 년째 수많은 시민의 목숨을 앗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공모전은 하느님의 자비를 구하기 위한 전체 시민의 염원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시민들은 하느님께 뭔가 봉헌할 것을 주문했고 당시 피렌체의 돈줄을 쥐고 있던 직물조합은 사회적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페스트를 극복하는 길은 하느님의 은총밖에 없다고 생각한 거죠. 그리고 그 은총을 얻기 위한 방법으로 신선하게 내놓은 제안이 바로 공모전이었습니다. 그때까지 이름이 알려지지 않았던 예술가들 입장에서는 처음 있는 공식 오디션이었기 때문에 피렌체의 내노라 하는 미래 후원자들에게 자기를 알리는 중요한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심사위원은 모두 서른네 명이었고 거기에는 은행가 조반니 디 비치 데 메디치도 있었습니다. 참가자들은 모두 일곱 명이었습니다. 대부분 장식 세공업자를 포함하여 조각 분야에서 나름대로 명성을 날리던 사람이었죠. 성 야고보 제단 장식을 마치고 이제 막 피스토이아에서 돌아온 필리포 브루넬레스키와 당시에는 전혀 알려지지 않았던 로렌조 길베르티 외에도 참가자들 중 가장 유명한 야코보 델라 괴르차, 프란체스코 발담브리노, 시모네 다 콜레, 니콜로 디 루카 스피넬리, 니콜로 디 피에로 람베르티 등이 있었습니다.
주제는 구약 성경 창세기에 나오는 이사악의 희생이고 등장인물은 아브라함, 이사악, 천사, 하인 둘, 당나귀, 숫양으로 그것을 모두 작은 사각형 안에 조각해서 넣는 것이었습니다. 응모자들에게는 삼십오 킬로그램가량의 청동이 주어졌고 기간은 일 년 안에 만들어서 제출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심사위원단은 두 명의 새로운 인물을 최종 선정합니다. 로렌조 기베르티와 필리포 브루넬레스키였습니다. 기베르티는 스물두 살, 브루넬레스키는 스물세 살이었습니다. 이들은 다섯 명의 지원자들과는 달리 중세 고딕 양식에서 벗어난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기량이 워낙 출중하여 심사위원단은 어느 한 사람을 선정하지 못하고 두 사람에게 문을 하나씩 맡아 작업하도록 합니다. 기베르티는 자신의 일지에서 심사위원들이 만장일치로 나를 뽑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브루넬레스키의 전기를 쓴 안토니오 마네티는 다르게 말합니다. 필리포는 이를 전적으로 자기에게 일임하지 않으면 안 하겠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장인으로서 자부심이 강했던 브루넬레스키는 심사위원들의 제안을 거절하고 로마로 유학을 떠납니다. 경쟁자인 기베르티 밑에서 조수로 있던 친구 도나텔로도 브루넬레스키를 따라 로마로 갑니다. 결국 세례당의 북문 제작은 기베르티 단독으로 천사백삼 년에서 이십사 년까지 이십일 년간 스물여덟 개의 청동 판넬의 신약 성경을 주제로 조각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로 동문 제작에 들어갑니다. 동문의 제작 기간은 더 길어서 천사백이십오 년에서 오십이 년까지 이십칠 년 만에 완성됩니다. 그러니까 기베르티는 문 두 개를 사십팔 년간 완성하는 셈입니다. 동문의 주제는 구약 성경이고 성경에 나오는 열 가지 에피소드를 함축하여 피렌체 말로 스티아차토 기법으로 조각합니다. 스티아차토는 사실 도나텔로가 고대 로마의 조각 작품에서 영감을 얻어 고안한 것으로 조각에서 돋을새김의 강도를 조절하여 원근법을 넣는 것입니다. 굵은 돋을새김이면 가까이 있고 살짝 긁은 듯 낮은 돋을새김은 상대적으로 멀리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기베르티는 동문을 완성한 지 삼 년 후에 사망합니다. 기베르티가 사망한 지 이십 년 뒤에 태어나는 르네상스 최고 거장 중 한 사람인 미켈란젤로는 후에 동문을 보면서 가히 천국에나 있을 법한 문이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 후 이 문은 천국의 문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다시 북문으로 돌아가 공모전에 출품하여 최종 선정된 두 개의 작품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사람의 작품은 고전적 역사적인 측면과 함께 인문주의적인 면이 부각됩니다. 그러면서도 두 작품은 상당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기베르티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인물들을 모두 있는 그대로 등장시킵니다. 대각선의 절벽은 장면을 둘로 나뉩니다. 균형 잡힌 인물로 안정감을 줍니다. 이사악의 나체에서 고대 그리스 헬레니즘 작품을 연상시킵니다. 전형적인 고대의 희생 제물을 표현하고 있고 인물들이 입고 있는 옷은 고대의 것이고 행동은 정지되어 있습니다. 주어진 판넬 안에 정확하게 인물들을 배치합니다. 비평의 여지가 없는 완벽한 작품입니다. 그러나 브루넬레스키의 것은 대단히 극적인 순간을 포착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아래 위로 구분하여 원근법을 넣은 가운데 초점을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천사의 행동에 맞추었습니다. 세 인물의 극적인 순간은 조반니 피사노가 피스토야의 성 안드레아 성당에 세운 독서대의 조각작품 베들레헴 아기들의 희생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왼쪽 하인이 발에 가시를 뽑고 있는 장면은 기원전 삼 세기에서 일 세기 헬레니즘의 영향을 받은 고대 로마 시대 작품 가시를 뽑는 사람에서 영감을 얻었고요. 전해오는 이야기에 의하면 한 로마인 목동이 에트루리아인 군대가 로마로 쳐들어오는 것을 보고 달려가 원로원에 알린 후 발에 박힌 가시를 빼고 있는 장면이라고 합니다. 브루넬레스키는 고대 로마의 긴박한 이야기를 이삭이 희생되는 그 긴박한 순간 속에 접목시킵니다. 이렇게 브루넬레스키의 것은 위의 세 인물이 극적인 순간을 연출하는 동안 다른 등장인물들 역시 각자 의미 있는 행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의 하인은 발을 닦고 당나귀는 물을 마시고 숫양은 등을 긁고 있습니다. 브루넬레스키는 마치 판넬의 사이즈에 구애받지 않는 듯 하인들의 모습이 판넬의 가장자리에 걸쳐 있습니다. 이 공모전에 출품되었던 두 개의 작품은 현재 국립 바르젤로 박물관에 보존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떠세요?